오늘도 방구석 언박싱. 제주도 소품샵에서 사온 것들. 이게 제일 처음 샀던 <laughs> 아, 이게 귤 같고 조그맣게 귀여운 걸 많이 해놨네.
귤로?
고양이.
제주도니까.
나 사야 될 것 같은데?
1, 2로네. 이거 사고 싶다.
그래?
근데 파우치도 있다. 여기 여기도 있어. 봐봐.
우와, 강아지 푸들이다, 푸들.
<laughs> 금방 부러지게 생겼어, 근데.
얘도 괜찮고. 얘 거울도 있다, 여기 이렇게 조그맣게.
거기다 뭘 넣어야 되는 거야?
나 이거 집에 있어.
그래?
나 이런 거 좋아해. 이렇게 열면은 거울도 있고 아마 서비스로 받은 것 같은데 10,000원 이상 구매 시였나? 이 정도 크게 딱 들어가고
잘, 잘, 이게 그럼 얘랑 또 뭘 묶어 다녀야 돼? 이거 말고는?
이렇게.
이 용도야, 원래 얘는?
응. <laughs>
<laughs>
키티잔인데 9,900원이고 이렇게 여기까지 다 들어가는 엄청 큰 잔. 도두슈퍼마켓. 미소미소 8,000원이네 얘가. 괜찮네. 미소에서 4,000원짜리 파우치. 너무 귀엽겠다. 너무 귀여워. 10,000원짜리 랜덤금. 짱구 밴드. 짱구 비밀 맞았구만. 귀여운 스티커. 짱 귀엽다. 포스트잇. <laughs> 키티. 귀여운데? 키링. 파우치. 이것이 10,000원 구성.